엄마, 나 한국말도 못하고 베트남말도 못해. 다문화 가정 아이의 떨리는 목소리가 상담실에 울려 퍼졌다. 국민 멘토 오은영 박사는 이 작은 목소리에서 우리 사회의 큰 숙제를 발견했다. 대한민국에서 백십오만 명, 이제는 더 이상 소수라고 부를 수 없는 숫자이다. 다문화 가정은 우리의 이웃이자 친구, 때로는 가족이 되었다. 하지만 그들의 현실은 여전히 차갑기만 하다. 두 나라의 언어를 모두 배워야 할 아이들은 오히려 두 언어 모두에서 낯선 이방인이 되어가고 있었다. 아이들의 눈빛에서 보이는 외로움과 혼란스러움은 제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오은영 박사의 목소리에는 깊은 안타까움이 묻어났다. 또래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학업을 따라가지 못해 중도에 학교를 그만두는 아이들의 이야기는 그녀의 가슴을 더욱 무겁게 만들었다. 하지만 희망은 있었다. 그녀는 특히 어머니들의 한국어 교육이 핵심이고 그것은 단순한 언어 습득을 넘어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 그리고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이웃은 낯선 땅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있을지 모른다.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만들어갈 더 나은 미래의 시작이 아닐까.